안녕하세요. 플랜사이트2 유저들 종군기자 매드존이라고 합니다. 플사2 지금 다들 재밌게 하고 있습니까? 저도 뭐 매일 열심히 재밌게 참 잘 즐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플사2에 대한 게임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이제 거대한 방대한 맵 때문에 아직까지 헤매신 분들이 아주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 눈으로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간단한 팁과 맵, 구조물 설명하는 팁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어떤 거냐면요, 바로 바이오랩입니다. 바이오랩. 바이오랩! 참 이게 여러모로 참 해프닝이 많고 사건 사고가 많은 <laughs> 베이스 맵입니다. 베이스. 그쵸? 자, 일단은 그 전에 간단한 팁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째는 뭐냐, 중앙, 그쵸? 오른쪽에는 저 탄환입니다. 탄환. 이건 특수능력 게이지. 그리고 이제 슈루탄, 자 보세요. 슈루탄 일단 깝니다. 우후. 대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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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자, 이렇게 중앙에 HP 보이시죠? 중앙으로 보이는 게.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 중앙 HUD, 이게 우리가 많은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떤 설정에 중앙 HUD 모드 요거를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원래 꺼져 있어요. 꺼지면은 오른쪽 하단에, 키면은 중앙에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또 한 가지, 조준 사격했을 때 마우스 오른쪽을 계속 누르는 식으로 때려야 되잖아요. 이렇게 오른쪽을 눌려가지고. 근데 이게 힘듭니다. 누르면서 때리면 오히려 계속 하면은 피곤해요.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 자, 줌 전환 요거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마우스 오른쪽 한 번만 누르면은 그냥 줌이 됩니다. 누를 필요가 없어요. 한 번 누르면 다시 돌아오고요. 편하죠. 요런 팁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보시면은 색깔, 아까 전에 전체 맵 보시니까 제 반호인데 보라색이 아니에요. 왜 연두색이죠? 이것도 궁금해하실 분도 있습니다. 설정에, 그쵸. 이제 이것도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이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군이니까, 제가 반후 진영이니까 좀 더 이제 우리 편을 이제 잘 알기 위해서 이제 연두색으로 표시를 한 거고요. 자, 이제 신흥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신흥 땅이 됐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기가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핑크색이 좋다고 핑크로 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것 같아요. 예, 핑크 이런 것도 있고, 그 외에 이제 항공기 연습하시는 분들, 항공기 감도도 따로 있습니다. 요 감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빨라져요. 네, 보이시죠? 항공기의 방향전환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게 아마 높게 올리시면은 좀 더 조절하기 많이 편하실 거예요. 요거를 올리시면 되고요. 뭐 어쨌든 요런 팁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바이오랩 한번 알아볼까요? 바이오랩이 어떤 거냐? 저 이제 2층에 거대한 둔 형식으로 돌려서 있는 이런 베이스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베이스를 돌입하는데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잘 모르세요. 그럴만 또 하죠. 뭐 이정표도 없고 어디 갈라는 표시도 없고, 예, 공중에는 떠 있는데 들어갈 방법은 없고 1층에는 막혀 있고, 예, 실제로 아직도 막 그냥 뛰어가시는 분도 많고요. 모르시는 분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어떤 거냐. 일단은 biolab을 보겠습니다. 이카남, 현재 아메리시 이카남 biolab인데 베이스가 이렇게 세 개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연결되어 있죠? 자, 오나타 다 똑같아요. biolab들은 오나타 biolab에도 이렇게 베이스가 세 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젤라스 이렇게 세 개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쵸? 모든 대륙의 biolab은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 연결된 베이스에 뭐가 있느냐 보십시오. Teleporter가 있어요. Teleporter. 감이 오시죠 이제. 이거 아시면 이제 그동안 뛰어다니시는 분들 이제 허탈하실 겁니다 아마. 자, biolab 때 teleporter 들어갑니다. 자, 로딩 짠. 여기가 어딥니까? 아, biolab이 아니에요. 안. 그쵸? 방금 제가 기지에 있었는데 이렇게 한 번에 바로 올라올 수가 있어요. 이제 뛰어다니지 마세요. 텔레포트 이용하십시오. <laughs> 많은 분들이 막 열심히 뛰어가시는데 제가 이게 알려드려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일단 이런 게 있고요. 또 다른 거, 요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미니맵에서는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그 베이스에 보면은 이제 이런 첨탑, 예, 뭐 이상하게 안테나 같은 게 하나 딱 있어요. 여기 가면 뭐가 있느냐? 점프 패드가 있습니다. 일명 퐁퐁. 자, 보세요. 예, 항상 이게 다 있는 겁니다. 참 있는 거는 왜 미니 싫어하냐? 점프! 요런 식도 바냐 바도 바냐 바리 봤어. 바냐 바리 봤어. 이런 식으로 반대로 식으로 반대로 반대로. 예, 예, 발사올 때, 예, 발사올 때, 예, 쩔 수도 있어, 쩔 수도 있어, 치커 타 수도 있어, 치커 타 수도 있어, 치커 타, 치카, 치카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방법도 있고 요런 방법도 있고 모든 이런 방법도 있고 모든, 예, 모든, 예, 연결된 베이스는 다 있어요. 다 있기 때문에 다 그렇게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있고, 저 다른 데도 한번 점프 한번 해볼까요? 뛰어가자. 어우, 저녁이 다 오네요. 멋지네요. 지금 배경이 캬, 멋지네요. 야오, 그렇죠? 다른 데도 있죠? 자, 점프. 요런 식의 돌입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 예, 또 다른 거. 이제 착륙장. 저 대부분 착륙장으로 올라오시는데, 요거 여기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무슨 예, 삐끼동 3개가 있는데 파란색은 내려가는 겁니다. 그쵸? 내려가고, 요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올라가고, 그쵸? 이제 biolab에서 싸우실 때 대부분 이제 여기다가 썬더를 설치하시고 이제 돌입을 하시는 방식을 합니다. 이것도 좋아요. 예, 올라가죠, 그쵸? 올라갑니다.
짠! 이렇게 돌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요 엘리베이터 이용하실 때 한번 타면은 타고 나서 떨어질 때는 뭐 낙하 데미지, 자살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거는 데미지 안 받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타세요. 예, 떨어져도 <laughs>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먼지 같은 팁 하나인데요. 그냥 올라가는 것보다 그 방향키 W키와 위로 보면서 그 다음에 Shift 키를 동시에 누르면 좀 더 빨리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는 속도가 좀 더 빨리. 참 이게 먼지 같은 팁인데 이제 알아두시면 이제 좋습니다. 이런 거 알아두시면 좋은 겁니다. 어이구, 아우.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이 이거 탈 수 있는가 몰라. <laughs> 그렇게 높은 거 있으면 어이 좀 아슬아슬 하더라고요. 네, 더 올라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돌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힘들게 뛰지 마십시오. 좀 이제 알아야 실력도 올라야 될 거 아닙니까? 자, 바이오랩. 이제 바이오랩 안을 볼까요? 바이오랩도 그냥 내나 여는 베이스랑 똑같습니다. 여기 C, 뭐 여기 A, 여기 어디냐 B. 그렇죠? 요 세 개의 지역을 점령해 일정 시간 지키면은 베이스를 뺏을 수가 있고, 방어하는 쪽은 어떻게든 그걸 막아야 되겠죠. 그렇죠? 하면 또 다른 게 있어요. 요 바로 SCU. SCU 말 그대로 이제 이 베이스의 메인 엔진입니다. 메인 엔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게 파괴가 되면은 요 베이스에서 이제 방어하는 사람 측은, 방어하는 쪽은 리스폰이 안 됩니다. 네, 끝나는 거예요. 그때는 이 베이스 더 이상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사수를 해야 되겠죠. 네, 공격하는 측은 이제 쉴드가 있는데 못 들어갑니다. 제가 이제 이게 우리 거니까 반후 진영에서 마음대로 들어가는데 상대 진영은 이게 못 들어갑니다. 이걸 어떻게 하느냐? 공격하는 진영은 이 엔진, generator 밖에 있는 거, 요거를 파괴를 해야 저 쉴드가 없어져요. 그리고 해킹을 할 수가 있겠죠. 네, 해킹해서 이제 파괴를 하면은 되는 거고, 이제 방어층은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 거고. 네, 바이오랩은 그렇습니다. 구도가. 네, 공격하는 쪽은 이제 아시면 되고요. 보세요, 보세요. 다른 거, 다른 거. 리스폰, 리스폰. 자, 뛰어갑니다. 자, 뛰어. 자, 뛰어, 뛰어갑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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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이오랩이 층이 이렇게 되는데, 1층 제가, 1층 제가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요거를 타시면 뿅, 요거를 타시면 뿅, 타시면 뿅, 타시면 뿅. 예, 1층으로 오게 됩니다. 1층에 보시면 이제 장비를 뽑을 수 있는 터미널도 있고, 그렇죠? 여기 이제 무기 터미널도 있고, 이런 식으로 밖에서 나가서 밖에서라도 이렇게 싸울 수 있는. 그리고 요거는 무적입니다. 이 쉴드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generator가 파괴되기 전까지는 무적입니다. 네, 이렇게 나와가지고 공격할 수도 있고, 요런 구조를 가진 맵이 바로 바이오랩입니다. 다 거의 다 비슷합니다. 조금씩만 틀릴 뿐이지 메인 그거는 다 똑같기 때문에, 예, 요런 거를 알아두시면은 이제 편하게 바이오랩 하실 때 이제 헤매이지 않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을 딱딱딱 꼬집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첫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바이오랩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이제 다음에는 이제 뭐 앰프라든가 테크 플랜 이런 것도 제가 이제 동영상을 꾸준히 만들어서 이제 업로드를 해봅니다. 예, 뭐 이제 뭐 많은 분들은 알고 있지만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팁 동영상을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제 첫 번째 시간 바이오랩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요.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 종군기자 매드존이었습니다.